좋습니다. 요청하신 방식으로 원문 구조와 길이를 유지하면서 문장을 다듬고 어휘를 정리해 전문적이고 간결한 스크립트로 다시 썼습니다. 내용과 핵심 주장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만약 매일 사정을 한다면 반드시 들어야 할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무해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몸이 대가를 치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비뇨기과 전문의로서 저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들이 일상적인 습관과 전혀 연결짓지 못했던 문제들을 겪는 것을 여러 차례 보아왔습니다. 미묘한 호르몬 변화와 의욕 저하부터 몇 년 뒤에 나타나는 성기능 문제까지 다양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매번 사정할 때마다 당신의 몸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아마 전혀 문제없다, 과하면 테스토스테론이 망가진다 같은 여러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남성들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라고 하고 다른 이들은 의욕, 집중력, 친밀감 부족의 원인이라고 믿습니다. 과연 누가 맞을까요? 오늘은 단순한 찬반 목록을 넘어섭니다. 이십 대뿐 아니라 사십 대, 오십 대 이후에 매일 사정할 때 당신의 몸에 생기는 변화를 연구 기반 의학적으로 정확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과학이 실제로 지지하는 이점들과 대부분이 잘 이야기하지 않는 숨겨진 단점들을 모두 살펴볼 것입니다. 그 결과로 당신은 자신의 일상 습관이 몸과 마음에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해를 끼치고 있는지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저는 단순한 리셋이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몸, 마음, 욕구를 올바른 궤도로 되돌리는 구체적인 재설정 계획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왜 매일 사정하는지가 흔한 질문일까요? 우리는 성적 콘텐츠가 널리 퍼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스마트폰, 그리고 성인 콘텐츠에 대한 쉬운 접근성이 결합되며 많은 남성이 매일 사정하는 습관을 갖게 되었고 그 영향이 얼마나 큰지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습관은 영향이 항상 즉각적으로 드러나지 않아 무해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어제 너무 많이 했네라는 분명한 신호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몸은 전등 스위치처럼 즉시 꺼졌다 켜지는 구조가 아닙니다. 몸은 저울과 같습니다. 모든 선택은 균형을 맞추거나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매일 사정에는 두 가지 주요 측면이 있습니다. 첫째는 생리학적 영향, 호르몬, 정자 품질, 심혈관 건강, 면역 기능, 성기능 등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둘째는 심리적 영향, 동기부여, 감정적 회복력, 배우자와의 연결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 때문에 이 논의는 단순한 아니오 이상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먼저 좋은 점부터 살펴보고 이후 생각해볼 단점들을 다루겠습니다. 매일 사정의 잠재적 이점. 기분 개선을 위한 호르몬 변화. 남성이 사정할 때 뇌는 단순히 꺼지지 않고 강력한 기분 전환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는 몸이 기분과 스트레스 수준에 영향을 주는 자연 화학물질들을 방출하기 때문입니다. 그중 하나는 옥시토신으로 종종 유대감 또는 사랑 호르몬이라고 불립니다. 연구는 성적 흥분 시 옥시토신 수치가 올라가고 오르가슴 때 최고조에 달한다고 보고합니다. 옥시토신은 이완을 돕고 스트레스 감각을 낮춰주며 혼자일 때도 더 연결되고 편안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남성이 성관계나 자위 후 더 차분해지고 타인에게 더 개방적이라고 느낍니다. 프롤락틴의 역할. 오르가슴 후 프롤락틴 수치는 한 시간가량 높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프롤락틴은 성적 만족감과 이후의 이완 상태와 관련이 있으며 그 결과 즉시 더 많은 성적 활동을 원치 않고 평온함이나 졸음이 몰려오는 느낌을 경험하게 됩니다. 엔도르핀 분비 또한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엔도르핀은 자연 진통제이자 기분 전환제 역할을 합니다. 진통제와 유사한 효과를 내지만 약물 부작용은 없고 긴장을 풀어주며 편안함을 증진하고 사소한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매일 사정의 잠재적 단점과 장기적 영향, 그리고 실용적인 재설정 전략을 다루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뇌의 주요 보상 화학물질인 도파민이 있습니다. 도파민은 즐거운 활동을 다시 하고 싶게 만드는 핵심 물질입니다. 성적 흥분 중에 도파민 수치가 상승하며 사정 후 느껴지는 만족감과 행복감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화학 반응이 합쳐지면 강력한 자연적 기분 향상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화학 칵테일은 당신을 더 편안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심리적 만족을 높입니다. 이 때문에 일부 남성들은 매일 사정을 긍정적인 습관으로 느낍니다. 하지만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이런 시스템을 지나치게 자주 자극할 경우 의욕, 집중력, 그리고 전반적인 신체 균형에 장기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수면의 질 향상. 성관계나 자위 후 졸림을 느낀 적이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실제 생리학적 이유가 존재합니다. 사정 시 몸은 프롤락틴이라는 호르몬을 방출합니다. 프롤락틴은 이완과 만족감과 깊게 관련되어 있으며 사정 후 찾아오는 무겁고 졸린 평온함의 주된 이유입니다.
또한 오르가슴 중에는 옥시토신과 엔도르핀도 함께 분비됩니다. 이 두 호르몬은 기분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신경계를 긴장 상태, 물론 이 효과가 실제 운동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성행위나 사정이 단순한 쾌락을 넘어 신체에 실제 생리학적 이점을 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건강한 혈류는 뇌 기능과 근육 성능, 그리고 성건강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 전립선 건강 지원. 전립선은 남성 생식 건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작은 분비선으로 정자를 보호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액체를 생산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래된 세포나 노폐물이 쌓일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잦은 사정이 전립선을 세척하는 역할을 하여 염증 위험을 줄이고 장기적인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즉, 적절한 빈도의 사정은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고 생식기 내 순환과 청결을 돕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과 사정의 관계. 이 주제와 관련해 가장 잘 알려진 연구 중 하나는 하버드대학교 연구팀이 진행한 것입니다. 이들은 이십 년 이상에 걸쳐 수천 명의 남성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한 달에 여러 차례 사정하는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남성들보다 전립선암 발병 위험이 낮은 경향을 보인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론적으로 보면 규칙적인 배출은 전립선 내의 노폐물과 잠재적 유해세포를 제거해 분비선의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암을 백 퍼센트 예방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성적으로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 보호 효과를 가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전립선을 주기적으로 비워주는 것은 건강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식단, 운동, 유전적 요인, 정기검진 역시 전립선 건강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에게 있어 일정한 성적 활동은 추가적인 건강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면역체계 강화. 사정은 단순히 기분이나 성건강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면역체계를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성적 흥분과 오르가슴 중에는 몸이 면역글로불린 A, 아이지에이 같은 보호 단백질을 더 많이 생산합니다. 이 단백질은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에 대한 첫 번째 방어선 역할을 하며 호흡기와 소화기 점막을 감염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몇 차례 성생활을 하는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아이지에이 수치가 더 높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사정이 모든 질병을 막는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규칙적인 성활동이 면역체계를 활성화하고 준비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오르가슴의 스트레스 완화 효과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 기능을 약화시켜 감염에 더 쉽게 노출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사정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몸이 더 안정적으로 방어태세를 유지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물론 면역 건강은 성생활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꾸준한 운동이 함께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건강한 생활 습관 속에서 사정은 몸의 방어 능력을 높이는 작지만 의미 있는 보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사정의 위험과 단점 일. 심리적 강박의 가능성. 건강한 습관과 통제력을 잃은 반복적 행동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매일 사정한다고 해서 자동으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원하지 않는데도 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강박적 패턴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뇌가 특정 행동에 과도하게 익숙해져 그것을 하지 않으면 불편함이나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어느 순간 사정하기 전까지는 짜증이 나거나 집중이 안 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더 이상 쾌락을 위한 행동이 아니라 충동을 해소하기 위한 반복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이 강박은 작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잠들기 전에 긴장을 풀기 위해 혹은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하는 행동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뇌는 이런 행위를 지루함, 불안 혹은 좌절감을 풀기 위한 유일한 방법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결국 거의 모든 감정 상태에서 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되며 선택과 의존의 경계가 흐려집니다. 문제는 이런 강박이 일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직장에서 집중이 어렵거나 다른 활동에 흥미를 잃거나 심지어 충동을 참지 못해 사회적 관계를 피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부 남성들은 그 순간에는 원치 않았다는 것을 깨닫고 이후에 죄책감이나 후회를 느끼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인식입니다. 만약 하루라도 쉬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거나 이 습관을 중심으로 일정을 짜고 있다면 잠시 멈추고 잠깐의 거리 두기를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영원히 중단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다만 통제력을 잃지 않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상태로 돌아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감정적 도피 수단으로서의 사정. 많은 남성에게 사정은 긴장을 해소하는 빠른 방법처럼 느껴집니다. 스트레스가 쌓인 하루나 다툼 후 혹은 불안한 순간에도 즉각적인 기분 전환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쾌락을 유발하는 화학물질이 분비되면서 일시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몸을 이완시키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것이 감정을 다루는 주요한 방법으로 굳어질 때 시작됩니다. 지루함, 슬픔, 분노, 불안 등 감정이 생길 때마다 자동적으로 성적 배출을 선택한다면 뇌는 모든 감정을 다루는 유일한 해결책으로 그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런 방식이 반복되면 감정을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처리하는 능력이 점점 약화됩니다. 이는 마치 통증의 원인을 해결하지 않은 채 진통제만으로 버티는 것과 비슷합니다. 잠시 고통은 줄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으며 오히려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감정적 불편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사정을 사용하는 습관은 스트레스나 외로움, 관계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단지 덮어두게 만듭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실제 인생의 도전을 마주할 때 이를 회피하고 즉각적인 위안을 찾기 위해 성적 배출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 순간에는 편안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회복력을 떨어뜨리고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보다 건강한 접근은 균형입니다. 사정은 스트레스 해소 도구 중 하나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운동, 명상, 친구와의 대화, 취미 활동 같은 다양한 전략을 병행하면 감정적으로 더 강해지고 성건강에 대한 통제력도 높아집니다. 생식 능력에 미치는 영향. 대부분의 건강한 남성에게 매일 사정하는 것은 생식 기능에 눈에 띄는 손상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배우자와 임신을 시도 중이라면 매일의 사정은 오히려 임신 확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자는 꾸준히 생성되지만 성숙해 수정 가능한 상태가 되기까지 약 육십사에서 칠십이 일이 걸립니다. 너무 자주 배출하면 정자가 충분히 보충될 시간이 부족해지고 그 결과 정액 내 총 정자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매일 사정할 경우 한 번에 배출되는 정자 농도가 낮아질 수 있는데 이는 정자의 건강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단순히 양이 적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임신을 시도할 때는 정자 농도가 높을수록 수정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이 때문에 생식 전문의들은 보통 이에서 삼 일 간격의 성관계를 권장합니다. 이 주기는 정자가 신선하고 운동성을 유지하면서도 충분한 수를 확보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물론 식단, 운동, 수면, 생활습관 등도 생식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임신을 목표로 한다면 성활동의 빈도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의학적 개입 없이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임신을 고려하지 않는 남성에게는 매일 사정으로 인한 일시적 정자 감소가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으면 자신의 목표에 맞게 더 현명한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 잦은 사정은 자연스럽게 성욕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과도한 빈도는 오히려 성관계에 대한 욕구를 약화시키기도 합니다. 이는 뇌의 보상 시스템이 지속적인 자극에 익숙해지면서 성관계를 예전만큼 흥미롭거나 매력적으로 느끼지 못하게 되는 현상 때문입니다. 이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성적으로 흥분하고 사정할 때마다 뇌에서는 쾌락을 유발하는 화학물질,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적정 수준의 도파민은 성적 동기와 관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너무 자주 분비되면 뇌는 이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즉, 같은 만족감을 느끼기 위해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해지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러운 성적 욕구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사정이 진짜 욕구가 아닌 습관적인 행동이 되거나 포르노와 같은 인공적 자극과 결합될 경우 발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럴 때 뇌는 특정 형태의 자극에만 흥분을 느끼게 되고 실제 파트너와의 성관계에서는 흥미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불응기, 즉 몸이 다시 흥분 상태로 돌아오기까지 필요한 자연스러운 회복 시간도 영향을 받습니다. 매일 사정하면 이 회복 주기가 짧아져 몸이 항상 낮은 성적 준비 상태에 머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결과 자발적인 욕구가 줄어드는 것이죠. 다행히 이런 변화는 대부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사정을 줄이거나 성적 자극의 형태를 다양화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욕구를 다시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뇌와 신체는 매우 적응력이 높기 때문에 단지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만으로도 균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성기능 문제 유발. 정기적인 오르가슴 방식은 몸의 반응 패턴을 형성합니다. 즉, 당신이 반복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사정하느냐에 따라 몸이 학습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혼자 있을 때마다 빠르게 사정하는 습관이 있다면 몸은 무의식적으로 속도를 내야 한다는 신호를 학습합니다. 이러한 조건화가 지속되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자연스럽게 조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와 몸은 항상 패턴을 함께 학습합니다. 따라서 빠른 절정을 반복하면 흥분 속도라는 연관이 고착화됩니다. 이 패턴이 형성되면 실제 관계에서도 이를 깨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몸은 혼자 있을 때나 함께 있을 때나 상황을 구분하지 않고 익숙한 방식을 따릅니다. 이러한 빠른 반응 패턴은 때때로 성적 불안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더 오래 버텨야 한다는 생각이 강해지면 불안감이 커지고 오히려 조절이 더 어려워집니다. 이 스트레스는 심리적 발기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잘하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이 발기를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혼자 있을 때도 속도를 조절하고 다양한 방식을 시도해 볼 것을 권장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감각에 집중하거나 정지 시작 기법 등을 활용하면 몸의 반응을 다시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조절 능력을 회복하고 더 만족스러운 성적 경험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습관을 방치하면 조급함, 불안, 성능 저하라는 악순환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인식과 의도적인 훈련입니다. 스스로의 패턴을 인식하고 새로운 리듬을 배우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건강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대부분의 남성이 놓치는 숨겨진 영향. 매일의 사정에 대해 이야기할 때 대부분은 단순히 좋다 또는 나쁘다로 끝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깊은 생리적 영향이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도파민 둔감화입니다. 도파민은 동기부여와 흥분을 담당하는 주요 뇌 화학물질인데 성행위, 포르노, 정크푸드, 에스엔에스 등에서 오는 잦은 자극으로 인해 시간이 지나면 뇌가 도파민에 점점 덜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욕구 저하를 넘어 전반적인 즐거움과 만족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때 당신을 흥분시키거나 동기부여하던 것들, 취미, 목표, 혹은 파트너와의 시간조차 점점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부 남성들은 이를 에너지와 의욕, 그리고 삶 전반에 대한 흥미 감소로 인식합니다. 또 다른 숨겨진 요인은 골반 근육의 긴장입니다. 이 근육들은 사정 과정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회복 없이 과도하게 사용하면 근육이 경직되거나 약화될 수 있고, 이는 방광 조절 문제, 골반 통증, 발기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서적 친밀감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만약 일상의 대부분이 혼자서의 배출로, 특히 포르노에 의존하는 방식이라면 뇌는 특정 시각적 자극이나 환상적인 장면에만 반응하도록 학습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실제 파트너와의 친밀함은 점점 덜 자극적으로 느껴지고 시간이 지나면 관계에 거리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전통의학 체계, 특히 중국 의학에서는 정액을 생명 에너지로 봅니다. 현대의학이 그 개념을 완전히 따르지는 않지만 사정 과정에서 면역 기능, 호르몬 균형, 그리고 특정 영양소가 소모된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충 없이 지속적으로 이를 소모하면 신체 회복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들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나타나지는 않지만 그 가능성을 이해하는 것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재설정할 수 있을까요? 남성이 사정해야 하는 정확한 횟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는 나이, 건강 상태, 생활습관, 그리고 목표에 따라 달라집니다. 젊은 남성은 빠르게 회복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더 긴 회복 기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임신을 시도 중이라면 약 삼 일 간격으로 사정하는 것이 정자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성능과 에너지 회복을 목표로 한다면 짧은 휴식을 가지는 것이 욕구를 재설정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핵심은 몸의 신호를 듣는 것입니다. 매일 사정이 피로, 무기력, 혹은 성적 흥미 저하로 이어진다면 속도를 늦추고 회복 시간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랫동안 매일 사정해왔다면 짧은 재설정 기간을 가져보세요. 이것은 영구적인 금욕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다시 균형을 찾을 시간을 주는 과정입니다. 칠 일 재설정법. 좋은 시작점은 칠 일간의 완전 휴식입니다. 이 기간 동안 사정을 피하고 뇌의 도파민 시스템을 안정시키며 아연 등 소모된 영양소를 보충하도록 합니다. 이때는 자연적인 에너지 회복 습관에 집중하세요. 영양가 있는 식사, 충분한 수분, 숙면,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입니다. 충동이 생긴다면 건강한 대체 자극으로 바꾸세요. 찬물 샤워, 짧은 운동, 깊은 호흡 또는 신선한 공기 마시기 같은 방법이 좋습니다. 이는 쾌락과 만족이 단 하나의 원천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뇌에 알려줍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대부분의 남성은 에너지 증가, 기분 개선, 자연스러운 욕구 회복을 경험합니다. 또한 이후 성관계 시 더 나은 통제력과 감각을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재설정 후에는 이전의 습관으로 자동 복구하기보다는 당신에게 맞는 빈도를 새롭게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격일이나 주 이, 삼 회처럼 말이죠. 이 과정을 몸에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는 일로 생각하세요. 재설정은 회복 시간을 제공해 모든 경험을 더욱 만족스럽게 만들고 장기적으로 성건강을 강화합니다.
저울 그렇다면 매일 사정해도 괜찮을까? 어떤 남성들에게는 매일 사정이 문제가 없고 오히려 기분, 수면, 순환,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의욕 저하, 욕구 감소, 생식 능력 저하, 혹은 무의식적인 강박 패턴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균형과 자기 인식입니다. 당신의 몸은 스스로 말합니다. 언제 회복 중인지, 언제 소모되고 있는지 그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헬시 웰니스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저희는 단순히 건강 팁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남성 건강의 진짜 과학적 원리를 공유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매일 사정하는 것이 도움이 되었나요? 해로웠나요? 아니면 둘 다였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